써는 이 집에 딱 왔을 때 느낌이 어땠었어요?
아, 겉으로 봤을 때는 어, 어, 그냥 일반 집이구나.
어,
근데 이제 안에 들어왔을 때 이 서까래가 보이는 보이면서부터 어, 여기 뭐지?
어, 어, 어. 자, 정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부여까지 왔는데, 야, 이게 어딘가 할 정도로 <laughs> 너무 예쁜 집에 왔습니다. 너무 집에 왔는데, 오늘 왜 왔냐면, 어, 건축가를 만나러 왔는데, 이 건축가께서는 정원에 대한 이해도가 그래도 좀 많더라고요.
네.
집의 이야기, 집을 어떻게 지었는지, 또 더불어서 정원 설계를 이 한옥에서 이호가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잘 담아서 정보로 한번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멋진 두 분이
음.
아,
계신데 잠깐 자기 소개 먼저 하고 집 이야기 한번 제가 들어보도록 할까요? 소개 먼저 해볼까요?
아, 예, 예.
네.
저는 그 직업은 건축가고요.
음, 건축가.
네, 집을 설계하는 일을 하고 있고 도시에 살다가 한옥이 좋아서 부여로 귀촌한 아빠 김완근입니다.
음, 음, 네.
엄마 어성입니다.
네, 엄마.
<laughs>
<laughs> 어떻게 이 집을 만나게 되셨어요? 누가 이 집을 사자 그랬습니까?
아, 와이프가 사자 그랬어요.
네, 제가 사자고 했어요.
사진을 제가 살짝 보니까 사고 싶지 않은 정도의 집이었을 텐데 뭐가 이렇게 마음에 드셨어요, 이 집이?
네. 어, 딱 여기를 왔는데 느낌이 다른 집보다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신랑한테 어, 이 집 꼭 사고 싶다고.
오, 예, 예.
음, 그때만 해도 이 집은 한 이 년 정도 비어있던 시골의
<laughs>
음, 네네.
그냥 촌집이었어요. 이 집을 처음 봤을 때는 여기가 이, 이 안채랑 문간채, 사랑채 이렇게 세 채로 이루어졌었어요.
예. 아,
음.
예, 그래서 이 안, 안채는 살려놓고 그 저쪽에 새로 증축을 해서 집을 설계를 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근데 설계
네.
음.
과정이 한 이 년 동안 한 백 번은 바뀐 것 같아요.
와.
저희가 주말에 그 작업을 많이 해요. 주말 저녁에 아이들 재워놓고
아. 와.
음,
조금만, 조금만 하자. 한 1시간만 하다 자자.
아,
붙들고 있으면 세네 시간인 거예요.
맞아, 맞아.
아이고야.
됐어. 아, 이제는 더 이상 바뀔 게 없어.
네.
응,
야, 완벽하다. 우리 진작에 이렇게 할 걸.
네.
이게 서로 막 자화자찬하고
응, 응.
아.
다음 주가 되면 또, 또 그 짓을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때 왜 이 생각을 못했지?
<laughs> 아, 맞아, 맞아.
아, 근데 그걸 들어주는 남편.
아.
음.
<laughs>
남편이 직업이 그거기 때문에 또 할 수 있었던 의뢰인.
맞아요, 맞아요.
의뢰인의 행복감.
그렇죠. 여기가 의뢰인이죠.
맞아요. <laughs>
가장 행복한 건축주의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네요, 진짜.
보통의 설계 기간은 삼 개월 내외거든요.
아, 그렇지.
음.
예,
근데 제가 이 년이나 고민을 했다는 건 이 집
예,
와.
하나만 가지고 이건 누가 의뢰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거든요.
예. 그렇지, 아니죠.
예.
예,
지금은 누군가가 의뢰를 하신다면 저희 집 이상으로 할 자신이 있어요.
네.
와.
와, 우리 집 의뢰하고 싶다.
그러니까요.
<laughs> 다음번 집은. 공간, 그지.
버리는 공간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아까 전에 잠깐 둘러봤는데 진짜 공간 공간마다 다 이야기가 있고
어, 어, 어. 특히 수납에서는 아까 경위도 있는데 미쳤다 그랬어.
네,
그
<laughs>
맞아요.
디테일에 대한 수납이 미쳤다.
네.
이렇게 설계가 그렇게 되어졌는데, 근데 막상 이제 지어야 되잖아요.
네.
굳이 직접 하신 이유가 뭐예요?
아,
힘- 힘든 시간을.
아, 그쵸.
고생 엄청 하셨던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근데 재밌었어요.
예? 시공 기간이 얼마나 걸렸죠, 지금?
한 거의 일 년 팔 개월, 이 년 가까이.
그쵸, 일 년
와.
네.
팔 개월, 거의 이 년 가까이를 직영.
네. 네.
근데 그렇게 마음 먹게 된 계기가 뭐예요?
우선 경, 예,
공사비
아, 공사비가.
공사비가.
업체에 맡겼을 때보다 한 일억 오천에서 이억가량 아껴진 것 같아요.
와.
와.
이건 물론 직업이니까 가능했지.
음, 맞아요.
음.
근데 건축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사람이 나도 직영을 한다? 그러면은 일억 오천이 더 나가.
그렇죠.
음.
이건 사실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사실 다 재밌지만은 않았거든요.
그렇죠. 예,
음,
예, 예, 예.
재밌지만은 않죠. 예.
그 어려움도 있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참 행복했던 시간이고 의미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구나.
음.
예,
그러면 혹시 직영공사하면서 특히 한옥을 이런 걸 할 때 요거는 두 가지 정도는 알면 좀 효율적이다라는 게 있어요?
네. 아, 뼈대가 튼튼한지를 먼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해보시고 나니까. 뼈대가 튼튼해야 된다.
네.
아,
저기 처마 서까래를 밖에서 보시면 처마 서까래가 이렇게 버섯 코처럼 이렇게 가지런하지 않고 파도처럼 이렇게 출렁출렁이는 집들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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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그러고 보니까 일정하네요, 거의.
음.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기둥 상태를 좀 보셔야 되는데, 기둥 하부가 많이 썩어 있으면 수리하시는데 비용이나 시간이 더 많이 걸리죠.
아, 네.
아.
그럼 지금 이 집은 집을 전체를 올리거나 이런 건 아닌 거죠?
예, 그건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있던 거죠.
네네.
그러면은 그 상태인데도 되게 지붕이 높네요.
예, 저희는 구조를 다 철거했어요.
예. 아,
아.
철거해서 아예 방바닥을 낮췄기 때문에 다른 일반
아.
그래서 이렇게 개방감이 꽤 있는 거네.
시골집보다 예, 많이 높아요.
시골집 그 구옥치고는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집이어서 그 두 가지 정도는 꼭 알면
아. 음.
네네.
어쨌든 정원 설계를 이호한테 해야겠다라는 어떤 정원 설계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네. 저희가 집을 한 이 년 가까이 짓다 보니까 집에 대한 이제 애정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계획했던 정원은 그냥 마당에 잔디 심고 디딤석 좀 놓고 이 정도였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성의가 없다.
네, 네, 네. 어,
정원친구 이오의 채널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그러셨어요?
정성도 느껴지시고.
예,
예.
근데 맨 처음에 저한테 기술 상담 왔다 가셨잖아요. 제 작업실에.
네네.
가시면서는 어땠었습니까?
아, 맡기자.
예.
아, 와키자?
아.
네. 저희가 그 생각했던 정원의 방향하고 이제 전혀 다른 차원.
네.
아, 아.
고차원이죠. 네, 레벨이 다르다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날. 그래서 어쨌든 설계를 의뢰하시게 됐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우선 어떤 것들이 남편분의 입장에서는?
아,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살림집하고 옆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지어진 구옥이 또 하나 있습니다.
네. 네. 요 집이, 그죠? 요 집이?
네네.
네.
이 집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스테이를 하려고 해요. 수리를 해서.
음, 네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숙박객들이 저희 집하고는 완전 분리가 되게,
네. 음,
음.
예, 공간적으로 분리가 돼서 다른 집처럼 보였으면 한다.
음, 음. 음, 다른 이점을 해달라.
그리고 앞마당 쪽에 넓은 잔디밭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네.
아이들하고 뛰어놀 수 있는.
네. 네.
그리고 뒷마당 쪽은 되게 프라이빗한 공간이라서 여기는 저희가 뭐 수영장을 만든다든가 가족들 바베큐도 하고 원두막이 하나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저쪽에 있는 거?
예, 이 원두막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네, 그런 부분들이 좀 고민이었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하나, 도로가 아주 인접해 있어서 저희를 쳐다보는 시선에서 좀 자유로워지고 싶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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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인 입장에서는, 아내분 입장에서는.
살림을 할 수 있을 때 동선이 좀 편했으면 좋겠었고 가족이나 손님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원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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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어쨌든 그런 요구사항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요, 요거, 요게 지금 본인이 그래서 하셨던 설계도죠.
네, 이때만 해도 주인 집으로 들어가는 동선하고 스테이로 들어가는 동선이 이렇게 겹쳤었죠.
동산하, 네, 동선하고. 네, 네. 아, 그러네요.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굉장히 단순합니다.
네.
<laughs> 집 주변으로 이렇게 둘레길이 있고 잔디마당이 있고, 예, 여기 언덕 위에 잔디마당, 이렇게 원두막.
<laughs> 네. 둘레길이 있고, 네, 잔디만 있고, 언덕산지마장. 네. 네. <laughs> 그래도 나름 공간의 배치에 대한 거나 필요도에 대한 공간의 위치는 그래도
네네.
음.
되게 잘 잡으셨어요.
네.
음.
이게 뼈대가 되어져서 이거의 내용적으로 이제 설계를 넘어갔는데 어떻게 설계가 됐는지 바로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제목은 정원을 이해하는 건축가. 어, 크게 저 입구 정원. 처음에는 하나의 동선을 하셨는데 우리가 두 개의 동선을 분리했다라는 것이 요 지점 되게 만족스러우셨죠.
네. 어, 예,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게스트하우스에 오신 분들에게 독립성을 확실하게 확보해 줄 수 있고, 아, 요거를 약간 투시도 형태로 지금 보시면 여기가 입구에서 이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어지면서 요런 통로를 안에 틀고 들어가고 잔디를 이렇게 갈지자 형태로 나눠놔서 보도를 통해서 집에 들어가게 되어지시고, 여기에 이제 이쪽은 우리가 가리기로 했었죠.
어. 음. 네네.
근데 그러면서 전체적으로는 집과 집이 우리가 계속 분리하기로 했었잖아요.
오.
분리하기로 했는데 어, 그 사이사이에는, 어, 미측백이나 이런 식물이 들어가면서 분리가 됐다라는 것도 볼 수 있겠죠. 이건 약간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입구 정원까지 여기가 정리가 쭉 되어졌고, 말씀하신 데에서 이쪽 뒤에는 가족실로 김장도 해야 된다, 수도가도 있어야 된다, 수영장도 해야 된다, 창고로 바베큐 해도 되지, 또 텃밭까지도 말씀을 하셔서 정말 정말 많은 것들을 여기다 넣어달라는
바베큐도 해야 되고. <laughs> 아, 맞다. 텃밭도 있었다.
맞아, 텃밭.
이 좁은 공간에 다 넣었어요.
그러니까요. 대단하세요. <laughs>
<laughs> 그 다음에는 담장을 저희가 네 담을 뒀죠. 그러니까 보통은 담을 여기다가 세우는 경우가 있는데 담을 여기다 세운 것은 좀 어떠셨어요?
그렇죠.
의외였어요.
아, 의외였습니까, 이거는?
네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밖에 닫혀서 어떻게든 내 공간을 더 확보하려고 할 텐데 안쪽으로 담을 만들면서 바깥을 주민들하고 공유한다.
네. 확보하려고. 네. 네. 그렇죠.
저도 사실은 이 공간을 저만 쓰고 싶진 않거든요.
맞아요.
같이 좀 나누고 싶어서 어, 이- 그런 취지에서 너무 좋았어요.
네. 그 우리 집이 풍요롭게 보여지는, 그러니까 여유롭게 보여지는 것들을 표현하는 것이 담장에 해야 할 또 하나의 역할이라 생각이 되어졌고, 이렇게.
제가 잘 만들어 볼게요.
네, 파이팅합니다. 근데 하실 수 있어, 이 집은.
잘 만들어 볼게요.
음.
다른 집들은 어, 저 하실 수 있을까 막 걱정이 되는 집들이 있는데, 이 집은 이 전작을 보면 백 퍼센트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얼마든지 우린 준비가 돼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어떻게 느낄까라는 거 사실 이렇게, 이렇게 물어볼 기회는 사실 잘 없거든요.
어, 저는 그냥 단순했어요.
예, 어. 예.
예, 넓은 마당만 있으면 그게 정원인 줄 알았죠.
네, 네.
근데 이야기를 담을 수도 있고, 네네, 이야기를 담을 수도 있고, 요구했던 사항들이 짜임새 있게 배치된다는 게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정원 안에. 아. 네. 아, 네.
전 설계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주택 설계랑 비슷해요.
아, 그래요?
네, 요구사항들을 가지고 어떻게 짜임새 있게 동선을 짜서 건물로 그거를 표현한다면, 예, 예, 정원으로 표현하시는 게 닮아 있어서 참 재밌다.
아. 네. 네. 아, 그렇죠. 저는 정원으로. 예, 음. 그래서 이해도가 그래서 빠르셨던 것 같아요. 그래도 도면을 읽어내시는 것들이.
네네, 아무래도.
아. 아까 제안해 주신 게 너무 좋았어요. 어, 오픈하우스 하실 수 있다고 얘기하셔서 우리 정원 친구들이랑 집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고, 어, 정원을 정말 디자인했던 속속의 이야기들도 기대해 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네, 오세요.
네, 오세요. <laughs> 빨리 오세요.
많이들 오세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얼추 이제 설명이 좀 됐고, 이 집에 숨겨져 있는 보석과 같은 이야기를 한번 좀 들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
네.
네.
네. 이거 정말 새롭다.
네. 이게 바쁜 시간대에는 두 명이서 같이 샤워를 할 수 있도록.
네. 아, 아들이랑 아들.
네네. 여기는 온전히 원래 있던 한옥을 뼈대만 남겨서 이 집에 테스트 해본 게 되게 많아요.
와, 우리 집 설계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한옥 처마 밑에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쓴 거예요.
아, 볼까? 오. 어?
이렇게.
뭐야?
이렇게 넣어서.
맞아, 이게
와, 이거 너무 좋다.
이게 뭐야?
네. 네.
완전 전망대네 여기.
비가 오고 가고.
안녕. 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